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제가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대구지방법원의 파산 면책 사건을 가지고 그 파산 신청하실 때 자녀들의 재산이 있는 경우에 어떤 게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 그 연세도 많으신 남자분이셨고요. 뭐 특별하게 파산 절차에서 문제될 것들은 전혀 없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당연히 파산 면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시작했고, 그 중간에 이제 약간 문제가 생긴 부분이 아드님 명의로 최근에 이제 부동산이 취득이 된 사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우리가 제출하는 서류 중에 채무자 개인 본인의 자료만 제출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뭐 부모님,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 자녀가 있으면 자녀까지도 그 재산 상황에 대한 소명 자료를 요구하시거든요. 내 채무자 개인 파산인데 왜 부모, 배우자, 자녀 재산 상황까지 소명하느냐? 이 부분은 내가 내 돈으로 가족들 명의로 재산을 형성한 게 없는지, 그러니까 재산을 은닉한 정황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시겠다고 자료를 요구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자료가 내 거 자료 이외에 가족들 자료로 들어가는 것이 재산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를 요구하고 계시고 지적전산 자료 조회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있는 경우에는 자동차 등록 원부까지 요구를 하고 계시죠. 이 세 가지 서류를 보면 대부분의 재산은 어떤 것이 있는지 파악이 가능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파산관재인께서 자료 조사를 하시면서 최근에 이 가족들 명의로 이렇게 재산이 형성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걸 요구하시냐면 구입자금의 출처를 소명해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자녀들 명의로 배우자 명의로 이렇게 재산이 최근에 취득됐더라도 그 구입자금의 소명처만 정확하게 소명을 해주실 수 있다면 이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사례에서도 자녀분 명의로 최근에 이제 부동산들이 몇 가지가 취득이 되었지만 그 상의를 드렸더니 자녀분께서는 정상적으로 직장 생활을 오래 하고 계신 분이었고, 그분의 소득 자료를 제가 쭉 뽑고 그분의 통장 거래 내역을 쭉 받아보니까 그 부동산 취득 자금이 소명이 충분히 가능한 분이셨기 때문에 그 자료를 법원에 지금 제출을 하고 겨우 문제가 되지 않고 면책 결정을 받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내가 이제 자녀들 명의로 부동산이나 최근에 이제 자산이 형성된 경우에 어떤 자료를 제출해야 되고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파산이라는 제도는 정말 내가 소득이 없거나 소득이 있으시더라도 생계비보다 미치지 못하는 소득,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채무 지급불능 상태에 빠지신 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있는 제도이죠. 이 제도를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제 상담 오셨던 분이 작년에 자녀 명의로 따님 명의로 재산을 취득하셨는데 그 자금 출처를 제가 물어보니까 이게 어머님이 모으셨던 돈으로 따님 명의로 재산을 취득하신 경우셨어요. 그래서 제가 파산면책 신청을 해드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하고 돌려보내드렸는데요. 이런 것처럼 내가 법원에 내가 빚을 갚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신 분들이 구제해달라고 신청하는 제도인데 이것을 악용하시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법원에서 모르고 넘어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진행하라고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이런 분들 때문에 법원에서 그런 채무자 본인에 대한 자료뿐만이 아니라 여러 자료들을 요구하고 계시고 전국적으로 법원들이 계속 추가로 제출하는 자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파산제도를 내가 편법적으로 이용하겠다, 이 정도는 법원에서 넘어갈 수 있겠지, 이런 마음으로 신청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가하고 사전에 꼭 꼼꼼하게 상담을 하셔야 내가 절차상에서 어떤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을지 이것들을 파악할 수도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내가 가능한지 안 한지 이런 것들까지 판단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내가 혹시 이게 가능하지 않을까? 혼자 생각하시면서 이제 고민이신 분들이 있으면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당장 전화를 못 받고 직원들에게 메모를 남기시더라도 저녁 늦게라도 전화를 드리고 상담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전국에 어디에 계셔도 편하게 전화 주시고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